안녕하세요. 얼굴뼈닥터 윤규식입니다. 오늘은 사각턱 수술에 이어서 앞턱까지 수술하는 V라인 수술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V라인 수술은 쉽게 말해서 사각턱 수술과 턱끝 수술을 같이 진행하는 수술인데요. 정식 의학적인 명칭은 아니고 앞쪽 턱까지 좀 더 뾰족하게 V라인에 가깝게 만든다고 하여 붙여진 수술 이름입니다. 씨티를 보시면 이렇게 앞턱이 넓고 사각턱이 발달하신 분인데 수술을 해서 이 T 절골을 사용을 해서 중간 부분을 없애고 모아준 후에 고정핀으로 고정을 하게 되고요. 어, 사각턱 부분과 앞쪽 부분을 자연스럽게 연결되도록 뼈를 절제해준 이미지입니다. 다시 한번 정면에서 수술 비교를 해드리면 수술 전, 후 확연하게 턱이 갸름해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턱을 굳이 T절골을 해야 하나요? 그냥 깎아내면 안 되나요?
깎아내도 됩니다. 요 씨티를 보시면 이게 수술 전이고요. 요게 수술 후, 전, 후. 옆에서도 보시면 수술 전, 후 해서 그냥 흔히 얘기하는 돌려깎기로 턱뼈를 축소한 이미지인데요. 뼈 모양만 보면 아주 이쁘게 수술이 잘 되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긴 얼굴 하안면 축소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앞턱에는 근육과 살이 많기 때문에 그냥 깎아내게 되면 뼈를 축소한 만큼 피부가 뼈를 못 따라가게 됩니다. 따라서 돌려깎기로 수술을 받으시게 되면 앞턱 부분이 씨티에서 보시는 것만큼 축소가 안 되게 되고요. 그래서 앞턱의 근육이나 살의 양이 아주 적은 분이나 너무 뾰족한 걸 싫어하시는 분들, 그리고 고정핀이 들어가는 게 너무 싫으신 분들 같은 경우 돌려깎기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최대한 앞턱을 갸름하게 만들고 싶다, 작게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의 경우 T절골술을 시행해서 뼈를 모아주어야만 피부도 뼈를 따라서 모아지기 때문에 겉으로 보이는 모양이 좀 더 갸름해지게 됩니다.
지금 말씀하신 T절골술 말고도 시옷절골술도 있다던데 이 차이점은 뭔가요?
앞턱뼈를 절골하는 모양의 차이인데요. 어, 보시는 것처럼 이름 그대로 턱끝을 T자로 잘라서 모아주는 것을 T절골이라고 하고, 이렇게 시옷자로 잘라서 모아주는 것을 시옷절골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시옷의 가운데를 또 자르기 때문에 사실 정확하게는 시옷이 아니라 뭐라고 해야 되나요? 소 빼기 읍? 그래서 가운데를 안 자르면 시옷이 됩니다만, 그러면 턱의 좌우폭이 줄어들지 않게 되겠죠. 그래서 시옷절골만 하는 경우는 앞턱을 앞으로 빼주거나 길이를 줄일 때 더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T절골술은 보시는 것처럼 T자형으로 자른 다음에 중간 부분을 없애버리고요. 이렇게 앞턱을 모아서 고정핀으로 고정을 하고, 옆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스텝이 생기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스텝을 이렇게 커트 해서 턱뼈의 모양을 축소하는 것이 바로 T절골술을 이용한 V라인 수술입니다. 시옷절골술은 이렇게 앞턱 부분을 시옷자로 절골을 한 후에 역시 가운데를 뼈를 없애버리고 얘를 모으고 모은 다음에 고정핀으로 고정을 하고, 그렇게 되면 옆에 요 스텝 역시 스텝이 생기는데 여기를 이렇게 커트 하는 부분이 이게 바로 시옷 절골술입니다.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지만 두 가지 방법의 결과의 차이는 사실 많이 크지는 않고요. 수술하시는 원장님의 선호도가 좀 더 크다고 생각하긴 하는데요. 제가 미세한 차이점을 설명드리면 T절골술의 경우 옆쪽에서 시작하는 시작 포인트가 시옷 절골보다는 위쪽에 형성되게 됩니다. 따라서 앞턱을 모아줄 때 피부를 그만큼 더 많이 붙여놓고 모아줄 수 있기 때문에 턱이 갸름해지는 효과가 극대화되게 됩니다. 단 턱끝을 앞쪽으로 빼주어야 하는 경우나 길이를 줄여주는 경우 이 앞부분에 보시면 남는 턱뼈의 크기가 좀 작다 보니 추후에 살짝 뼈가 흡수되거나 약간의 재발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변화들은 외모적으로 크게 문제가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시옷 절골과 비교할 때 그렇다는 얘기고요. 시옷 절골의 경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신경선하고 더 멀리 절골 라인이 형성되기 때문에 신경에는 좀 더 안전하고요. 가운데 쪽 뼈가 많기 때문에 고정도 튼튼히 되고 뼈의 흡수나 안정성 면에서는 T절골에 비해 유리합니다. 단 옆쪽에서 시작되는 포인트가 낮기 때문에 모아지는 피부가 그만큼 작아서 갸름해지는 효과는 T절골술에 비해 살짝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의 장단점에 대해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렸지만 사실 이게 이론적인 얘기일 뿐 실제 결과는 굉장히 미세한 차이이기 때문에 굳이 이런 장단점을 가지고 선택하실 필요는 없고요. 양악수술 시 에스에스로 방식과 아이베로 방식의 차이가 만일 십 정도 차이가 난다면 T절골과 시옷절골의 차이는 일 정도 차이도 안 돼요. 단순히 뼈를 절골하는 모양의 차이이기 때문에 T절골술을 하시는 원장님이 시옷절골을 못하는 것도 아니고 시옷절골이 특정 병원만의 특화된 방법도 아닙니다. 따라서 시옷절골만이 좋다고 얘기하고 그걸 광고하는 병원은 그냥 마케팅 차원에서 얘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절골 방법을 가지고 병원을 선택하시기보다는 본인의 상태를 정확히 진단하고 본인에게 맞는 수술을 권유드리는 솔직한 병원을 선택하시길 권유드립니다.
비대칭이나 주걱턱의 경우에도 V라인 수술로 개선이 가능한지요?
V라인 수술은 턱뼈의 위치 자체를 옮기는 수술이 아니라 턱끝의 위치만 옮기고 나머지는 신경선이라는 한계 내에서 턱뼈의 모양을 바꾸는 것이기 때문에 한계가 분명히 있습니다만 안 하는 것보다는 당연히 좋은 결과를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이 씨티를 보시면 이분은 턱뼈 전체가 틀어진 비대칭인데요. 어, 양악수술을 권유드렸지만 좀 부담이 있다고 하셔서 V라인 수술만 진행하였고요. 수술 전, 수술 후, 전, 후. 후 씨티를 보시면 비대칭이 조금 개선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 주걱턱과 긴 얼굴 케이스인데요. 역시 양악수술을 권유드렸으나 윤곽수술만을 원하셔서 V라인 수술로 개선을 시켜드린 경우입니다. 이게 수술 전이고요. 수술 후, 수술 전, 후. 보시는 것처럼 긴 얼굴도 축소가 되고 나온 주걱턱도 뒤로 들어가서 안모의 개선이 된 케이스이고요. 양악에 비하면 분명히 한계는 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 모습입니다.
V라인 수술은 살처짐이 있을까요?
아, 이 정말 많은 분들이 여쭤보시는 질문인데요. 살처짐은 환자분의 피부의 상태에 따라 생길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또한 뼈를 얼마나 축소했느냐에 따라서도 달라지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수술하고 나서 보시고 혹시라도 처지거나 하면 리프팅이나 지방 흡입 등의 시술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가긴 하는데요. 수술 전에 살처짐 가능성은 어느 정도까지는 예측이 가능합니다. 만약 나이도 어리고 피부 탄력도 좋다고 하면 당연히 살처짐이 많지 않을 것이고요. 나이가 좀 있으시거나 피부 탄력이 떨어지는 분들은 살처짐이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통 가장 처짐이 많이 오는 곳이 이 턱 라인의 중간인 바로 요 부분인데요. 특히 입술 옆에 요 부분, 심술보라고 하는데 요 부분에 살이 많으신 분들은 수술 후 거의 살처짐이 온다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살이 좀 찌거나 두꺼우신 분들에서 턱을 축소하게 되면 뼈가 살에 묻혀서 이렇게 턱 라인이 소실될 수 있어요. 따라서 수술 후에는 다이어트를 하시거나 지방 흡입 등의 시술이 보완이 되어야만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요점 정리. 턱뼈를 최대한 갸름하게 하려면 T절골술이 유리하다. 턱끝의 전후방 변화나 길이 축소를 해야 할 때는 시옷절골술이 유리하다. 그러나 두 가지 방법의 차이는 임상적으로 크지 않으므로 절골 방법은 주치의 선생님을 믿고 맡기는 것이 좋다입니다. 마지막으로 항상 말씀드리지만 겉으로 보이는 것은 뼈가 아니라 피부이므로 피부 상태에 따라 리프팅이나 지방 흡입 등 피부 보완이 필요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꼭 고려하시고 수술을 결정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준비하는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얼굴뼈 닥터 윤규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분 같은 경우 주걱털